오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삼백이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대전역 하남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. 삼백 미터 전방 대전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삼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사백 미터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
이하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
장동 방면
이어서 방향입니다.
오른쪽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.
백십 미터 오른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
계족산성 황토길 산림욕장 방면
우회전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
이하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.
과속 방지턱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